안녕하세요, 지우클리닉 김혜원입니다. 오늘은 중년 노년층 환자분들이 피부 노화 과정 중에서 꺼진 부분들하고 주름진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좀 필러로 교정하는 시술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피부 노화가 진행되면서 조직이 위축이 되고 그러면서 피부 꺼지는 부분이 생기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이제 주름들도 늘어나는데, 그런 부분들을 여러 가지로 교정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필러로 교정하는 시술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좀 꺼진 부분이 많이 있으신 편인데 눈에 띄는 게 여기 그 부분, 그 팔자주름 부분이죠. 그리고 팔자주름 중에서도 여기는 꺼져 있고 또 주름 라인이 이렇게 입술 옆까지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요 마리오네트 라인이라고 하죠. 이 부분도 꺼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름 라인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도 교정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목주름, 굵은 주름도 있고 또 앞쪽에 잔주름들도 있는데, 굵은 주름은 밑에 쪽을 채울 거고요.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잔주름들은 표면에 주름 라인들을 개선하는 주름 필러를 할 거예요. 주름 필러는 주름 라인 바로 표면에 피부에다가 필러를 아주 얕게 채워서 주름선을 좀 연하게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조직 위축돼서 꺼진 부분에는 그 주름 라인에 하는 필러보다는 조금 더 깊은 위치에 넣어서 볼륨을 생기게 해서 이 위축된 걸 좀 올리는 볼륨 효과에 의해서 효과를 본다면, 이 주름 라인은 표면에다가 채워서 주름 라인을 좀 옅게 만드는, 약간은 그 시술 깊이가 좀 달라서 다른 효과를 목적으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조직이 위축된 부분의 이 주름 라인보다 조금 더 깊이 채워서는 그냥 이 주름 라인이 없어지진 않아요. 그런데 주름 라인이 남아 있으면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좀 떨어져요. 그래서 깊은 층에 넣어서 볼륨을 좀 채워서 조직의 위축을 덜하게 만드는 시술을 하는 동시에 표면에 있는 주름 라인에도 얕게 채워서 이 주름 라인을 옅어지게 만들어야 조금 더 시각적으로도 만족도가 높아지고 젊어 보이는 효과도 같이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 주변에 팔자주름하고 마리오네트, 그 다음에 목주름 이렇게 시술을 하겠습니다. 깊은 곳에다 넣어서 볼륨이 좀 생기고 꺼진 부위가 좀 올라와도 피부 표면에 이 주름선들이 있으면 만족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주름 라인을 피부 표면에다 주사해서 좀 채워드릴 거예요. 피부 표면에다 이렇게 주사를 해서 보시기엔 되게 아플 것 같지만 생각보다 이건 별로 사실 아프지 않아요.
이 주름 필러는 부위에 따라서 조금씩 효과가 유지되는 기간이 좀 다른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마나 이런 미간 이런 데 있는 이런 주름선들은 주름 필러를 하고 나면 좀 이게 옅어지는데, 거기다가 보톡스를 꾸준히 맞아서 이 근육을 조금 힘을 약하게 만들면 오래 가요. 그런데 이런 부위, 팔자주름 같은 데는 보톡스를 맞아서 근육 힘을 약하게 만들면 안 되는 부위라서 이런 부분은 이마나 미간보다는 좀 효과 유지 기간이 짧기는 해요. 시술할 때 조금 주의할 점은 피부 굉장히 표면에 넣는 거라서 좀 양이 많이 들어가면 울퉁불퉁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소량씩만 주입하는 게 시술의 포인트입니다. 전반적으로 주름선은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더 심한데, 사람이 오른쪽하고 왼쪽 근육이 힘이 다를 수 있어서 그러면 사용하는 것도 다르고, 그러다 보면 주름의 심한 정도도 양쪽이 차이가 나기 마련인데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조금 더 주름이 심하시네요. 앞에 조금 깊게 채웠던 볼륨을 형성하기 위해서 깊게 채웠던 그런 필러들하고 지금 하고 있는 주름 라인에다 하는 주름 필러는 조금 성격이 달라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필러는 앞에 있던 좀 깊은 층에다 놔서 볼륨을 형성하기 위한 필러들이고, 흔히들 알고 계시는 그런 부작용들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 하고 있는 주름 선에다 채우는 주름 필러는 피부 아주 표면에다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필러에 대해서 조금 약간 거부감이나 부담이 있으신 분들도 그런 필러랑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담 없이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시술 다 마쳤고요. 깊은 쪽에 넣어놓은 필러들은 즉각적으로 볼륨을 형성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얼굴 표면에 있는 주름선들에 채워놓은 필러들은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지나면서 점점 점점 차오를 거예요. 그래서 주름이 좀 옅어지는 효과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대략 한 일주일 이내로 주름이 옅어지는 효과가 생길 거고, 그래서 이렇게 깊은 쪽에 있는 깊은 부분에 채워서 볼륨을 형성시켜서 꺼진 부분들을 좀 채워주고, 그것만 하면 이제 겉에 있는 주름들은 그대로 있어서 만족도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바깥쪽에 주름선들도 주름 필러를 해서 꼭 주름도 옅어지게 만들어야 조금 더 젊어지는 효과가 생기고 만족도도 높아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지우클리닉 김혜원이었습니다.